안녕하세요. 맛집 좋아하는 저두영입니다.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 일산 숙성회 맛집인데요. 숙성회 맛집 황제카야 영상 함께 보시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황제카야는 유월 이일 오픈한 곳이지만 오랜 경력의 일식 메인 셰프님들의 특별한 숙성 기술로 다양한 어종의 프리미엄 숙성회를 맛볼 수 있는데요. 저희는 모듬 사시미 이 인과 냉모밀 소바를 주문하였습니다. 그리고 황제카야는 술에 맞춰 잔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저는 세로를 주문하였고 소주에 잘 어울리는 잔을 챙겨왔습니다. 저희가 주문한 모듬 사시미와 냉모밀 소바가 나왔습니다. 모듬 사시미를 조금 더 자세히 소개해드리면요. 참치 대뱃살, 농어, 연어 그라브락스, 잿방어, 한치, 전갱이, 연어, 참치, 도미, 광어, 관자, 단새우, 청어 총 열세 종류의 모듬 숙성회가 나왔습니다. 종류도 다양하고 숙성회 한 점을 두툼하게 썰어주셨습니다. 또한 고노와다, 타코와사비, 아기간도 나와서 모듬 숙성회와 같이 드시면 되는데요. 특히 고노와다는 흰살 생선회를 찍어서 먹으면 맛있다고 하셔서 듬뿍 찍어서 먹어봤는데요. 해삼의 진한 향이 느껴지면서 흰살 생선회가 담백해서 그런지 정말 매력적인 맛이었어요. 게다가 건강에도 좋다고 하셔서 더 듬뿍 찍어 먹었네요. 흰살 생선회뿐만 아니라 관자와 한치도 정말 잘 어울렸습니다. 또한 아기간은 김 위에 초대리밥과 회를 올려서 같이 먹어보라고 하셔서 설명해주신 대로 올려서 먹어봤는데요. 초대리밥의 비율이 맛있고 아기간과 숙성회가 잘 어울려서 이것 또한 매력적이었어요. 물론 회 퀄리티도 좋아서 간장과 와사비만 찍어도 입에서 사르르 녹아내리며 맛있더라고요. 중간중간 소주도 한 잔씩 곁들여줬고요. 또한 밑반찬으로 나온 당근 절임과 타코와사비도 먹어주다 보니 어느새 숙성회는 다 먹었고요.
다음으로는 시원한 냉모밀 소바를 먹어봤는데요. 얼음도 큰 게 들어가서 더욱 시원했는데요. 면발도 쫄깃, 냉모밀 육수도 정말 맛있었어요. 이건 리뷰 이벤트로 받은 치킨 가라아케인데요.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워서 마무리로 딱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